어떤 애예요?
좋아요.
얘예요?
네.
오, 그냥 평범해 보이는데?
생긴 건 특별한 게 없어 보이는데 주인은 특별한 게 맞답니다.
우리 까꿍이가 먹는 풀이 뭐냐면은,
까꿍이? 아마 개를 그렇게 부르는가 본데 개 먹이를 이런 야산에서 찾으려나 싶은 순간에 예상 못한 자랑이 시작됩니다.
어머, 요거 여치 좀 봐, 여치. 요거 요, 요 여치 좀 봐요, 여치, 여치. 보셨어요? 여치.
어.
보, 봤지? 여기 봐봐요. 여치. 와. 아, 이거 까꿍이 갖다 줘야겠다. 까꿍이가 이거 잘 먹겠는데?
여치와 풀과 까꿍이, 대체 이 세 가지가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걸까요?
그, 풀은 뭐 하시려고요?
어, 우리 여기 까꿍이가 이 풀만 먹어요. 그래가지고선 풀 주려고.
개가 풀을 먹어요?
예.
무슨 개가 풀을 먹어요?
얘 잘 먹어요. 봐요. 얼마나 잘 먹나. 아이고.
아이고, 말도 안 돼. 개가 어떻게 풀을.
지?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는다. 잘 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네.
이런, <laughs> 여러분, 지금 개가 풀을 뜯어먹고 있습니다.
얘 잘 먹죠?
아이고, 야, 맛있게 먹네.
얘는 풀만 먹고 살아요. 옛말에 이거 뭐 개 풀 뜯어먹는 소리하고 있네 그러잖아요. 근데 개가 풀을 뜯어먹고 있어. 이렇게. 얼마나 이뻐요. <laughs> 개가 풀을 뜯어먹고 앉아있네. <laughs> 그렇잖아요.
아니, 어쩌다 이 녀석은 이렇게 된 거죠?
임신을 했어요. 임신을 했는데 이제 임신을 해가지고서 이제 묶어놓기가 뭐해서 이제 풀러놨어. 풀러놨더니 그랬더니 이제 산에서 이제 풀을 이렇게 뜯어먹고 그러더니 밥은 주면 안 먹어. 그리고 밥은 주면 안 먹고 풀만 먹어. 그래가지고서 풀하고 계란하고 두 개만 먹고 임신해서 아기를 낳았는데 얼마나 네 마리를 낳았는데 이쁘게 낳았어요. 그래가지고서 내 산에 가가지고서 풀을 뜯어 먹더니 야생이 됐나 봐. 그래가지고 풀을 잘 먹어요.
이상은 없어요? 풀을 먹어도?
예, 이상 없어요. 아이고, 우유도 먹어야지.
임신하니까 입덧이 어찌나 심한지. 아이고, 풀 먹고 나왔잖수.
그만 잡수시죠, 이제 까꿍님. 배탈 나시겠어요. 그만 잡수세요.
아니 뭐 다음 요리를 준비해 주지 않으니까 계속 먹고 있는 거지.
좋은가 아주 잘 먹어. 오늘 기분이 아주 좋은가 본데. 아, 얘는 이걸
풀 다음으로 까꿍이가 좋아한다는 음식은 날계란.
이거 먹고, 어, 얘는 이거 계란을 무척 좋아해요. 이거 봐, 먹자. 이거 봐요. 잘 먹, 계속 먹죠? 이제 다 먹어요, 얘. 잘 먹죠?